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저도 이제 아침 출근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 집 근처에는 아직도 이렇게 서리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서리가 하얗게 왔습니다. 이렇게. 자, 서리가 왔는데 문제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야, 서리를 하얗게 맞았지만은 이거 뭡니까 여러분? 제가 하도 이게 이 얘기를 해가지고 아시겠죠? 이게 구리대가 서리를 맞으면서도 이렇게 꿋꿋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도 구리대, 여기도 구리대, 여기도 구리대. 자, 저의 이것도 저로서는 늘 반복되는 일상이기 때문에 자, 아침으로는 날씨가 아직도 추운데 그래도 역시 봄은 봄입니다. 어쩌면 연탄불 이 칼고 하는 모습도 이제는 앞으로는 보기 쉽지 않은 그런 풍경 같은데, 꼴짜기 동네 도깨비 집에도 또 하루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영하 한 6도, 7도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집 주변에 아까 보셨지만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옛날에 탄광이 있었고 탄광에 근무할 때 이렇게 주워다 놓은 이런 그 녹슬은 철판이긴 하지만은 아직도 튼튼하기 때문에 두툼하고 아주 튼튼합니다, 여러분. 이런데 보시면은 사방 이렇게 굴러 다닙니다, 여러분. 여기도 있고, 자, 옛날에 탄광에서 흔했던 여기도 있고, 여기 사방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도 있고, 이렇게 옛날에 그 탄광이 문을 닫고 이러면서 그때 뭐 진짜 있는 그대로 말하자면 주워다 놨던 그런 그 재료들을 이용해 가지고, 아이고야, 날씨가 춥네, 추워. 자, 어쨌거나 이제는 뭐 사방에 이게 자연수가 잘 나오고, 또 끓었나? 자, 어제 아래인가? 3일 전인가? 그 노모님 좋아하시는 아침부터 일어나면 전 할 일이 이렇게 다양합니다, 여러분. 저보다 더 바쁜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연탄불도 갈아야 되고, 아직도 연탄을 떼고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21세기의 연탄이라니. 아직은 그 연탄이 강원도 산골 동네, 특히 그 탄광을 끼고 있는
이 과수화상병 목표 시스템은 의병 발생 위험 정보를 정보 형태로 알려줍니다. 미국서 이렇게 과수화상병이 많은 곳에 임상 경험을 토대로 하고 지역별 변화 분포, 기온, 습도 등 우리나라의 과수생육과 기후에 대한 정보를 더 개발됐습니다. 최근 시스템에 대해서는 시스템 화면에서 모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부 빨간 말을 기다리는 것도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최초 발생된 지역에서 인구와 북한과 같이 부정적인 양상을 간주한 것으로 3% 가까이
속도를 비교한다면 지금 동남아에서 공사하는 1분기 성과를 보면 20% 감소했다라고 생각하고
정부는 지난해 과수화상병 발생 시 전주와 나달, 충주, 진출에
오늘 위주의 방송에서 지금 저희가 과수화병 제거 중심의 농도로 농도 방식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스템 내용이
강원도 농업기술원은 이번 시범 사업이 성과를 낼 경우 이 시스템을 강원도 전역으로 확대 보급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강현주입니다.
정부는
지난
대규모
2019년
지원을 지원하고.
2019년 지원을 2019년 2019년.
지난 8월 신청에 대한 지원을 신청을 정부는 대규모 경매하고 선정했다고 합니다.
지난 8월 신청에 대한 지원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이번 시스템은 정부가 원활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스템은 정부가 원활하고 있습니다. 정부에게는 공공 지원을 받았는데요.
정부에게는 공공기구가 받았는데요. 17년 경우 기온이 5.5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17년 경우
한낮 오름하는 기온이 있습니다. 서울의 낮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22도 추정하겠습니다. 다만 계속해서 바람이 강하게 분다는 점 다시 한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5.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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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온이 5.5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낮은 다른 곳보다 기온이 더 오르내립니다. 현재 오늘 5도, 30도 가능성이 5.5도. 기온이 5.5도.
우선 국가대표 선발전이 3개월 더 2016년 기본 국가대표 이번 대회는 전국에서 15개 팀,
<clears throat> 아이고, 자, 아침 한 끼 먹고 또 어떻게 출근해서 또 열심히 돈 좀 벌어보려고 이렇게 부지런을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뭐 물론 저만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예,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맨날 뭐 여자친구 집에 가가지고 편안하게 이렇게 얻어먹고 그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고 <laughs> 자, 며칠 전에 그 <clears throat> 닭을 두 마리 이렇게 삶아 가지고 어머니께서도 많이 드시고 아침에 저도 아이고 이거 한 그릇 이렇게 해가지고 말아 먹고 이제 출근을.
자, 요거는 3일 전인가 푹 삶은 닭이고, 요건 요즘 제가 아주 정신없이 맛있게 먹고 있는 아침에 그 영상에 조금 전에 찍었던 그 구리대 장아찌, 구리대 장아찌입니다, 여러분. 뭐 황제 나물이네 뭐네, 이런 말까지 있는데, <clears throat> 자, 푹 그 약초 좀 넣고 삶은 닭, 쌈장, 상추, 구리대 장아찌.